네, 안녕하세요. 투데이 건국 리포터 이서진.
이지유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왔습니다. 티비, 인터넷 등 다양한 매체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소식으로 가득한데요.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많은 기관을 비롯해 국가적으로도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개강이 연기되고 각종 행사가 취소되어 혼란스러우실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몇 가지 사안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마스크는 벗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일명 우한 폐렴은 해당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 발생하는 호흡기 질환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자의 침이 호흡기나 눈, 코, 입의 점막을 통해 감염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약 이 일에서 십사 일 정도의 잠복기를 거친 뒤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고열이 발생하거나 기침, 호흡곤란 등 호흡기 증상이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무증상 감염 사례도 속속히 들려오고 있죠.
네, 현재 건국대학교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비상대책본부를 개설하고 체계적으로 예방관리, 지원, 대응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각 단과대학 행정실과 부서에 손소독제, 마스크, 체온계를 구비하고 건국대병원 감염관리팀의 협조로 화장실 등 교내 시설 소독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천이십 학년도 전기 학위 수여식은 팔월로 연기되었습니다. 하지만 별도 학위 수여식을 개최하지 않더라도 졸업 학위기 발급과 학위증 개별 수령에 불편이 없도록 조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학년도 신입생 입학식, 예비대학, 오티는 무기한 연기되었는데요. 건국대학교 유튜브 채널에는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건국대학교에도 많은 중국인 유학생들과 중국을 다녀온 분들이 계시겠죠. 따라서 건국대학교는 중국을 방문한 학생, 교직원, 그리고 방학 후 돌아오는 중국인 유학생들은 이 주간 증상이 없더라도 자가격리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제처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비자를 발급받지 못하거나 입국이 불가능한 외국인 유학생들은 첫 학기도 휴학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저희 개강은 어떻게 되나요?
개강은 일주일 정도 연기될 듯 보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공공장소, 의료기관 방문할 시 또는 대중교통 이용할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하는 것입니다. 기침과 같은 호흡기 증상을 보이는 사람은 마스크 착용 필수겠죠. 이때 마스크는 보건용 마스크를 권장합니다. 또한 기침을 할 때 손이 아닌 옷소매로 코와 입을 가려야 합니다.
그리고 흐르는 물에 손바닥과 손톱 밑을 삼십 초 이상 비누로 꼼꼼하게 손을 씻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평소 손 씻기를 생활화하고 외출 후나 사람이 많이 모인 장소에 다녀온 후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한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합니다. 올바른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준수하면 많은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각 단과대학에 비치된 손소독제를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건국대학교 병원 통과해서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으로 가는 것도 금지, 잊지 말고 실천하세요.
마지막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이 의심되거나 문의할 사항이 있다면 관할 보건소나 질병관리본부 일삼삼구로 상담하시면 됩니다.
하루가 다르게 전 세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환자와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 환자가 빠르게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전 세계를 두려움에 떨게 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예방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동참으로 건강하고 안전한 대학생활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수칙 잊지 말고 실천하세요.